네, 아침에 일어날 때 어떠셨어요? 만성 통증이나 만성 피로 가지고 계시는 분들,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장시간 앉아 계시거나 공부하시거나 운전하시는 걸 통해서 반복적인 신체 활동에서 오는 근육 뭉침을 한의학에서 말하는 경혈, 혈자리를 이용해 지압 방법을 통해 풀어가는 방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채널 고정! 비소팀의 이지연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연쌤, 어, 예.
디소팀 이지연이라고 합니다.
예, 어제 요가 때 뵙고 오늘 보니까 너무 반갑네.
네, 어저께 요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음. 어, 목이랑 어깨 뻐근하지 않아요?
네, 지금 엄청 뭉쳤어요, 지금.
예. 예, 게다가 맨날 동영상 편집해야 되잖아.
네. 네, 그러면 제 화면에 이렇게 빨려 들어갈 것처럼 해가지고.
어, 그렇더라고.
네네.
그래서 제가 혈자리 몇 개 알려드릴게요. 자, 주먹 한번 쥐어볼까요? 자, 주먹 쥐면 여기 주름이 보이죠? 주름 끝나는 데를 손톱으로 한번 눌러보세요.
네.
자, 여기 혈자리가 있어요. 아프죠?
네, 되게 아파요.
후계라는 혈자리예요. 여러분, 여기 후계라는 혈자리입니다.
음.
후자는 전후할 때 후니까 뒷면을 관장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후계 혈자리를 누르면서 여러분 목 돌리기 할 줄 알죠? 일단 앞으로 목을 숙이고 뒤로 왼편, 오른편, 그리고 세 바퀴 돌려주세요. 자, 늘 하던 목 돌리기를 할 때 후계혈과 함께 목 돌리기 하는 겁니다. 오른손 했으니까 왼손, 왼손에도 후계혈이 있죠? 여기 누르면서 다시 목 돌리기. 지연쌤 한번 해보세요.
네.
누르면서 자, 그렇게 목 돌리기 하는 겁니다.
네. 훨씬 시원한 것 같아요. 이렇게 눌러주면서 하니까.
음. 아, 정말?
네네네.
어, 진짜 시원해요?
약간 근데 여기는 아픈데 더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음. 예. 혈자리 이렇게 누르면 기운이 뒷목까지 가거든요. 그 기운을 받아서 목을 돌리니까 뭉친 게 더 잘 풀리는 거지.
아, 여기 혈자리랑 뒷목이랑 이어져.
어, 연결돼 있죠. 지연쌤 견우직녀 알아요?
네, 알죠.
지연쌤 몸에도 견우가 있어요. <laughs> 자, 어깨 위에 이 옷 주름선이 나오죠.
네.
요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되게 아픈데요?
재봉선이 있는데, 예, 여기. 목덜미를 꽉 잡는다고 생각하고 잡고 목 끝까지 밀어 올리면 두개골이 나와요.
네. 네.
두개골 뼈가 나오죠. 거기에 움푹 들어가는 부위가 잡힙니다. 거기가 풍지혈자리예요.
어, 이거 누르니까 평소에도 이렇게 좀 뒷목 뻐근하면은 이렇게 주물러주고 그렇게.
그쵸? 많이 누르죠. 예. 그쵸? 본인이 이렇게 주-, 누를 수도 있고, 또 다른 방식은 두 번째 손가락으로 귀 뒤에 있는 뼈를 이렇게 타고 뼈 밑을 꼭꼭 눌러주다 보면 거의 두개골 밑에 있는 혈자리를 다 누르게 되거든요.
아, 그게 다 이유가 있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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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가지 배웠잖아요. 후계, 견우, 풍지 배웠고요. 앞쪽에 하나 더 있어요. 이거 잡는 방법은 쉬워요. 자, 이렇게 잡아서 두 번째 손가락이 만나는 곳, 뼈를 만나는 곳, 여기 혈자리가 열결. 이 혈자리도 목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같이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이게 경락이라서 연결돼 있어가지고 혈자리를 눌러주면서 이렇게 하면은 시원한 거죠.
뒤로. 그렇죠. 우리 몸의 경락이 오른쪽에 열두 개, 왼쪽에 열두 개 이렇게 있죠.
예. 예. 네.
좌우로.
음.
남자친구한테 몸을 막 만져야 되잖아요.
<laughs>
남편한테. 남편한테?
네.
<laughs>
어, 이거 되게
어, 남편하고 여보 오늘 수고 많으셨죠? 제가 이렇게 좀 만져드릴게요.
아, <laughs> 너무 아프네.
<laughs> 만져드릴게요. 그리고 목도 어. 만져드리고 여기도 한번 이렇게 만져드리고 그 악수만으로도, 악수만으로도 이렇게.
어, 오늘 가서 좀 해줘야겠네요.
자, 그 다음 다리에는 두 가지 혈자리를 알려드릴 텐데요. 우리가 후계혈을 잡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발에 새끼발가락에도 위치 비슷한 곳에 속골혈이라는 게 있는데, 네, 속골혈은 우리 그림 통해서 배울 거예요. 지금 발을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집에 가서 발 씻을 때 속골혈을 꼭 이렇게 만져보세요. 거기를 만지시면 어깨가 풀립니다. 그리고 위중혈은 지금도 바로 따라 하실 수가 있는데요. 무릎 뒷면이에요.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눌러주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주는 방법도 있어요. 그때마다 허리 자세가 달라져요.
어, 그러면은 엄지로 하는 게 더 좋을까요? 아니면 여기 중지로 하는 게 더 좋을까요?
그건 자세에 따라 내가 허리가 좀 쭉 펴고 싶다 할 때는 중지가 낫겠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앞으로 좀 기울이고 싶다 할 때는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앞으로.
음.
위중혈은 아주 중요한 혈자리입니다. 여러분 여기를 눌러주시면 허리 삐끗했을 때도 누르면 되거든요. 그래서 허리 스트레칭 하시면서 목과 어깨 펴줄 때 위중혈 활용해 보세요.
음. 네.
리액션 조금 더 하고.
리액션.
저희가 몸에, 몸에 답이 다 있어요.
네. 네.
몸에, 여러분 몸에 답이 다 있어요. 중요한 혈자리들이 다 있거든요. 그래서 몸이 힘들 때는 몸에서 답을 찾으시면 됩니다. 동물들은 그 본능적으로 안 돼요. 먹고 탈이 나면 어디 쫓아가서 이렇게 까만 열매를 먹고, 사람들은 아프면 거기 자꾸 손이 가요. 이렇게 문질러주고 만지게 되는데 거기에 신호가 오는 거거든요. 왜? 경혈점은 반응점이에요. 예, 여러분이 켬티비에서 궁금한 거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딱 필요한 내용으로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원장님, 저희 이거 한번 하면 안 돼요?
어떤 거?
켬티비 구독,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음.
켬티비 시청자 여러분, 켬티비.
키옴, 아, 켬티비 시성, 아니, 뭐라고?
켬티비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거.
아하.
구독과
켬티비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어색해라. <laughs>
다시?
<laughs> 다음은 다시 할까요?